한편 노무현 전 대통령 부부의 명예를 훼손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정진석 국민의힘 의원이 징역 6개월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를 두고 여당은 정치적 판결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2017년 9월 정진석 의원은 노무현 전 대통령 사망과 관련해 SNS에 글을 올렸습니다. 노 전 대통령이 부인 권양숙 여사와 부부싸움을 했고 이후 권 여사가 가출한 뒤 극단 선택을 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유족 측은 해당 글이 고인 명예를 훼손했다며 정 의원을 고소했습니다. 법원은 정식 재판에 회부하고 징역 6개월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게시글은 거짓이고 진실이라 믿을 합당한 근거가 없다며 악의적이거나 매우 경솔한 공격이라고 밝혔습니다. 정 의원은 즉각 항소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게 실형이 선고된 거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가 없다. 다분히 감정이 섞인 판단이다.
먼저 정 의원의 재판 판결 어떻게 보셨습니까?
사실 뭐 그동안에 유사한 명예훼손 사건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사건으로 얘기한다면 이동재 전 채널A 기자의 사건 문제가 있었고요. 김어준 씨의 얘기가 전혀 사실이 아니었고 이로 인해서 명예훼손으로 소송을 걸었는데 1억 손배소를 걸었지만 결국 500만 원이 판결이 났습니다. 또 유시민 전 장관의 경우에도 한동훈 법무부가 노무현 재단 계좌를 들여다본다.
2019년 12월 유시민 이사장은 검찰이 노무현 재단 계좌에 금융거래 정보를 들여다봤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노무현 재단의 계좌를 들여다 봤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검찰은 사실 무근이라고 반박했지만 한동훈 검사장을 사실상 당사자로 지목했습니다.
한동훈 검사가 있던 반부패 강력부 쪽에서 봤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고요.
유 전 이사장 측은 검찰의 공무집행 전반을 비판한 것이지 한 장관을 특정한 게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윤석열 사단, 반부패 강력부 등 발언을 통해 한 장관을 지칭한 것으로 보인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이었던 한 장관이 수사권을 남용한 검사로 인식돼 상당한 정신적 고통을 받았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것도 역시 500만 원 선고가 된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에 반해서 정진석 의원이 얘기한 경우에는 기존에 6개월 판결 나던 것에 반해서 실형 6개월이 나왔다, 징역 6개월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좀 과도한 것이 아니냐. 그런 그 판결이 나오는데 노무현 전 대통령이 공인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한 것은 누구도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이 아니냐. 이승만 전 대통령에 대해서 비난한 무수한 영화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다 명예훼손이 적용이 안 되었는데 왜 이 부분만 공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적용해서 이렇게 징역 6개월이 나와야 하느냐. 이런 것이 이제 이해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 판사가 누구냐? 라고 하는 것을 들여다보게 되었고, 그러면서 그의 다양한 SNS의 글을 보게 되었는데요. 저는 뭐 고등학교, 대학교 때 글이니까 그런 입장을 저는 표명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이미 현직 판사로서 있으면서 정치적인 글들을 올렸기 때문에 이것은 뭐 공무원들에게 요구되는 정치적 중립의 요구에 어긋나는 것이 아니냐.
이분은 소주 한잔하고 울분을 터뜨렸다. 뭐 그 대통령 선거 지고 나서. 그다음에 서울시장 보궐선거 끝나고 나서는 피를 흘릴지언정 눈물은 흘리지 않는다. 또 그저 김명수 대법원장이 뭐 무슨 일 때문에 뭐 사과하고 이제 그랬을 때는 뭐 분노하라 뭐 이런 거 올리고. 성향 자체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분이에요. 근데 성향이 치우쳐져 있는데 판결까지 그것에 영향을 지금 받고 있는 거거든요.
예.
SNS에 어떤 글이 있는지 지금 대법원에서 좀 들여다보겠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이분에 대해서 이제 성향이나 이런 걸 봐서 재판에 적합하지 않았는지 보겠다는데 빨리 본인 스스로 법복을 벗고 변호사 업무 하셔야지 이런 판단으로 계속 정치적 사건에 본인의 성향을 개입시키면 불안해서 이 받는 사람이 저는 이분이 저 만약에 혹시라도 무슨 일 뭐 엮이면 무조건 피하고 싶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재판관이 그래서는 안 되죠.
자기 내심에 대해 가지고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또 이분이 이제 뭐 일기장에 썼다고 하면 그걸 누가 몰래 훔쳐가지고 이 사람이 평소에 이런 생각 갖고 있다라고 공격하면 안 되겠죠.
네.
근데 SNS라는 거는 소셜하고 네트워크인 서비스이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예.
그건 저는 좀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용인되는 게 예컨대 비건이다. 뭐 이제 환경에 대해서 좀 생각한다.
네.
동물 보호에 대해서 생각한다라고 해도 막 시비를 걸려고 하면은.
그게 이제 판결 영향 미치겠지 시비를 걸겠지만 우리가 사회적으로 통념되는 이 그 취향과 양심의 경계에 있는 부분인데 이분은 너무 이렇게 하고 그리고 몰랐으면 모르겠는데 이제 알아버렸잖아요, 다.
네, 네. 근데 이 판결도 이례적이라는 얘기가 있지만은 서울중앙지법이 입장을 표명한 것도 좀 이례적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의 입장 표명은 어떻게 보셨어요?
대법도 다시 들여다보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서 서울지법의 입장을 계속 가져가기는 어려울 것이다. 사실 그 김명수 대법원 체제하에서 그동안의 재판의 불공정성에 대한 얘기들은 굉장히 많이 나왔던 게 사실입니다. 대표적으로 조국 전 장관의 경우에도 김민희 판사가 재판을 관여하고 있습니다만은 기소된 것이 언제인데 아직까지도 1심밖에 되지 않았다. 뿐만 아니라 김명수 체제 하에서 적지 않은 피고인들이 판사의 성향을 따지기 시작했다라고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판사일 때는 어느 로펌에 가야지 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불행한 일이다.
예. 예.
어쨌든 사법제도를 이런 경우에도 존중하고 비평은 할 수 있을지언정 비방은 가급적 삼가야 되고 항소라는 제도를 통해서 시정을 하는 게 맞다.
예. 아. 예.
우리 당에서요, 한명숙 전 총리가 형 다 살고 나왔을 때 그때 추미애 대표가 이제 당이 난리가 났어요. 그때 우리가 여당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내부에서 아니 집권 여당이 사법부의 판결을 존중하지 않으면 국민들에게 사법부 판결이 불완전하다는 인식을 갖게 해가지고 사법 불신을 초래한다. 그러면 최종적 사회 갈등 해결 능력에 지장이 되고 갈등과 분열을 야기한다.
예, 예.
그럼 법치주의는 망가진다. 이게 집권 여당이 할 일이냐.
그분이 나중에 또 법무부 장관 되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그분이 판사 출신이죠.
예. 네.
근데 집권 여당은 절대로 이 일은 해서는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근데 하물며 우리 국민의힘은 또 법질서를 존중하는 보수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저게 옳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 그래도 제도 안에서 소화를 해주시면 어떨까. 있는 대로 쏟아붓고 저 뒤를 캐고 저 쟤 저렇다.
절차대로 하자.
그게 과연 우리 법치에 무슨 도움이 될까라는 거죠.
지금 조응천 의원님이 말씀하신 사법제도나 사법체계는 지금 보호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리 이 박 판사에 대해서 뭐라 그래도 이 판결이 뒤집혀지지는 않아요.
아니, 항소.
이거는 지금 존중되어 있고 물론 이제 항소를 통해서 이제 뒤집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재판관들이 이렇게 있다면 이게 본인들의 그 지향이나 정치적 성향이나 이런 것들이 판결에 영향을 미치는 그룹이 있습니다. 생겨났죠. 예, 김명수 대법원장 이후에 이게 생겨났어요.
네, 네.
그래서 대법원에서 처음에 이 판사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 얘기했을 때 아무런 조치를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SNS에 어떤 얘기들이 있고 이렇게 찾아내니까 감찰하겠다 이랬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정치인들이 아니고 일반 국민들에게도 안전을 위해서 그 판사의 성향이 판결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그런 문화를 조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여권에서 이양수 의원님 같은 분이나 좀 보수 진영에서 자, 이러니까 우리도 똑같이 오른쪽에 이런 사람을 해야지 무게가 중심이 맞는 거 아니야? 라는 유혹에 절대 빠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럼 그게요, 균형을 이루는 게 아니라 널뛰기가 되는 겁니다. 널뛰기 아시잖아요.
예, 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지 균형을 맞추는 게 아니는 거죠.
가운데 있는 사람 헷갈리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착각이 되는 거예요.
네.
절대 그 유혹에 빠지면 안 되고, 두 번째로는 이 제 이야기를 좀 하자면은, 저는 이제 제 댓글을 잘 안 보는데 가끔 이렇게 보면은 여야 쪽에서 서로 쟤는 우리 편 아니라고 싸우더라고, 니네 편이라고.
아, 그래요.
그러면서 쟤는 우리 편 아니라고 싸우더라고, 니네 편이라고.
아, 그래요.
그러면서 막 더 이제 악플 달릴 때 중립인 척 하지 마라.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중립인 척 해야지. 제가 예를 들어서 조응천 의원님하고 친해요. 개인적으로. 이양수 의원님하고 친해요. 나오면 여기서 중립인 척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조응천하고 친하니까 난 편들겠어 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게 또 직업적 양심이기도 하고요.
아니, 그러니까 양심이기도 하고 제가 이제 당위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실리기도 하고, 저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지만은 뭐 이제 제 이제 영업과 일을 위해서 그러는 건데, 판사라든지 언론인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중립인 척이라도 해야죠.
예.
중립을 못하면.
여러분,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